반갑습니다. 아울티비 삼피디입니다. 이번 주 정규 영상은 아이스박스 리뷰입니다. 작년 이맘때 업로드된 영상이지만 지금 시기에 딱 맞는 리뷰라 생각되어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자막 작업을 새롭게 했습니다. 일 년 전 궁애남과 지금의 궁애남을 비교해 보시는 것도 새로운 재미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리뷰하는 아이스박스 중에 rotomold 공법으로 사출된 아이스박스, 펠리칸, 밤켈, 쿠야 등은 포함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그 이렇게 보면 오늘 뭐 할지 알지? 궁금할 거 아니야. 이렇게 감성용품으로 많이들 쓰지. 거의 비슷한 구조야. 안에 단열재가 있는지 없는지. 얘가 한 개가 들어가면 공간을 꽉, 꽉 채울 수는 없기 때문에 어, 한, 한 달 가까이 얼려온 얼음물이 있어. 이거는 공정한 결과 도출을 위해서 어, 우리가 한 달 전부터 얼려놨고, 얘들은 그날 이후로 계속 여기 있네. 어, 아, 물, 물. 저리 가, 이씨. 오이, 많이 좀, 우. 아, 얘는 물이 차는구나. 얘는, 어, 뭐 이런 거를 지금 구할 수는 없어. 이거 아주 레트로 쿨러거든. 내가 레트로 쿨러를 좋아해서 사놓은 건데, 어, 얘는, 어, 비가 오면 물이 들어가네. 방수가 안 된다. Hello. 어, 그때 그 실패하고 다시 한 달 넘게 얼렸다. 자, 일단은 얼음이 오늘 많이 덥거든. 다 얼음을 넣고 얘를 좀 넣고, 어, 아이스박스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자. 셋, 둘, 네 개, 네 개. 일단 넣고 용적이 좀 모자라면은 더 채울 것이다. 일단 작은 것들은 두 개로 내가 시작을 하겠다. 음. 얼음은 아울 다방에서 협찬해줬다.
자, 지금 시계 봤지? 두 시 반쯤 됐거든. 자, 두 시 반이면 뭐야? 요새 캠핑장들이 보통 입실 시간이 두 시라고, 두 시. 빠른 데는 한 시, 늦으면 세 시인데, 지금이 사실 좀 조금 달라. 현재 상황, 그 캠핑 갔을 때 필드의 상황하고 조금 달라. 왜냐면 아이스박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그늘 밑에 둔다. 근데 우리도 사실 여기 그늘이 있거든. 여기 그늘이 있어서 일단 설명을 깨끗하게 하고, 어, 그늘로 살짝 옮겨 놓을 것이다. 어, 옮겨 놓고 한번 보자. 자, 얘는, 어, 일반적인 형태의 아이스박스, 잠금 장치는 따로 없고, 어, 우리 저기 아울 마당에 오면은 볼 수 있는 테이블 대용 아이스박스거든. 근데 사모한테 내가 이걸 선물해 줬어. 어, 캠핑 처음 할 때. 근데 아직도 잘 쓰고 있다. 얘는 뭐 나쁘진 않다. 자, 그리고 얘는 콜맨. 여기서 유일하게 소프트 쿨러거든. 얘는 내가 캠핑 처음 할 때부터 쓰던 거야. 그래서 보관할 때는 이렇게 바짝 패킹을 줄여서 보관을 하고, 어, 가서는 이렇게 얼음을 채워서 넣어 놓는다. 나 얘 굉장히 잘 썼거든. 근데 나는 얘를 쓸 때 항상 두 개를 들고 다녔어. 얘 두 개를. 화로대하고 비슷한 거야. 하나는 얼음만 채워놓고 하나는 식료품을 채워놓고. 그럼 오래 썼다. 자, 얘는 뭐 얘하고 감성하고 무슨 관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얘를 많이 쓰잖아. 어. 쓰는데 난 얘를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 사실. 그냥 그렇다. 얘는 십오 점 일 리터짜리. 자, 얘는 큰 거. 스탠리 똑같은 큰 거. 얘들은, 스탠리들은 이제 이게 압축이 딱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압축이 잘 돼서 보냉도 잘 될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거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돼. 왜냐면 평가를 하는 거니까 한번 지켜보자고. 얘는 레트로 쿨러. 레트로 쿨러. 요 디자인은 다양한 형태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다. 어, 예를 들면 제일 많이 아는 것들이 코카콜라 쿨러거든. 얘는 이제 레트로 코카콜라, 그러니까 코카콜라에서 레트로, 옛날에는 이런 색을 썼나봐, 예전에는. 예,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얘는 라푸마, 얘는 코카콜라인데 디자인 뭐 다른 거 있나? 똑같아. 아주 똑같아. 그래서 음, 나는 사실 이런 쿨러도 그냥 예쁨 예쁨인 거지, 어, 신뢰하지 않는다. 그래서 얘도 오늘 테스트에 한번 넣어봤다. 자, 얘는 아이스박스계 오랜 터줏대감, 음, 고인물, 어, 콜맨 스틸 쿨러. 어, 나한테는 빨간색이랑, 음, 저 육십 주년, 어, 민트색이 두 개가 있거든. 근데, 음, 얘는 내가 저 콜맨 저 소프트 쿨러를 쓰다가 얘로 바꿨어. 얘로 바꿨는데 얘도 만족하게 잘 썼다. 어. 그래서 얘는 뭐 따로 설명할 게 없어. 얘를 카피하는 에스티 제품들이 너무 많으니까, 어, 얘는 그렇다. 그럼 얘, 어, 한 이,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부터 맥주의 패키지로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어. 그때 아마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내가 이거 사서 잘 썼거든. 개 사료통으로. 어, 개 사료통으로 잘 썼는데 왠지 물도 안 들어갈 것 같고 게사료를 넣으면 뭐 안 상할 것 같잖아. 그래서 많이 썼거든. 자, 얘는 우리 저기 엄마들 이거 많이 들고 다니잖아. 차 뒷좌석에 넣고 안에 이제 차 타고 어디 가실 때 어, 뭐 캔 음료나 뭐 이런 거 많이 들고 다니신다. 어, 아이스팩 하나 딱 넣어서 딱 그런 건데, 이건 뭐 밀폐 뭐 이딴 거 없다. 어, 그냥 항시 오픈돼 있어. 이게 다 열려 있어. 이렇게 구멍이 바람이 술술 들어간다. 근데 이게 비가 꽤 오래 맞았는데 비는 안 들어갔더라고. 어. 그래서 완전한 밀폐는 안 되지만 음, 생활방수라 해야 되나? <laughs> 자, 얘 내가 얘, 얘는 좀 어렵게 구했어. 콜맨 레트로 옛날 방식의 아이스박스. 진짜 우리 어릴 때 들고 다니는 아이스박스. 어, 얘도 난 사실 뭐 보냉효과, 얘도 개사료통이었거든. 음, 얘도 그냥 뭐 그냥 그렇다. 콜맨. 음. 자, 이거 많이들 고민하는데 모비쿨 냉동고를 사기에는 좀 비싸고, 그냥 아이스박스를 사기에는 아, 좀 못 믿음직스럽고, 그래서 이런 바람이 나오는, 찬바람이 이렇게 밑에서 솔솔 나오는 이런 모비쿨들을 고민하는 분들이 꽤 계신다. 나는 이거 싫다. 어, 이거 살 바에는 한 삼, 사만 원 더 주고 그냥 해외 구매를 통해서 검증된 냉동고를 사는 게 훨씬 낫다. 어. 어, 난 얘 별로. 자, 그 다음에 얘. 얘는 아 뜨거라 씨, 아 뜨거라 씨, 아 뜨거라 씨. 아 뜨거워라. 뜨겁네 벌써. 아, 얘는 안 뜨거운데 왜 얘는 뜨겁지? 야, 대봐. 손 대봐. 뜨거라.
오, 뜨거!
어, 뜨거라. 뜨, 뜨겁다고 했잖아. 자, 얘는 내가 지금 마이너스 이십 도로 맞춰놨어. 얘는 소쿨이라는 제품인데 고릴라 캠핑에서 몇 년 전에 팔았어. 어, 지금 또 파는, 팔겠지. 근데 이 브랜드보다, 이 브랜드를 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얘는 냉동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해외 직구로 사는 냉동고하고 같은 회사에서 만든다 하더라고. 그래서 다 똑같아. 요 붙어있는 이름만 달라. 근데 나도 이거 궁금해서 사봤거든. 진짜 궁금했어. 이 냉동고를 들고 다니면 과연 어떨까 싶어 사봤는데, 음, 결과는 뭐 나중에 이야기해 줄게. 얘는 중국산 콤프레셔, 독일산 콤프레셔 이런 거 말고, 콤프레셔 제일 좋은 데가 어디야? 엘지야, 엘지. 엘지가 제일 잘 만들어. 얘는 엘지 콤프레셔가 들어간 냉동고다. 아이스박스는 사실 크면 클수록 좋은데, 이것도 사실 패킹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동할 때 용량은 내가 봤을 때 이박 삼 일 기준으로 삼 인에서 사 인 가족, 그러니까 어른 둘에 애 하나 둘 꼈을 때 얘는 적당했던 것 같아. 물론 남자, 그러니까 어른들이 술을 너무 많이 먹지 않는 한도 내에서 어, 얘가 제일 적당했던 것 같고, 얘는 어, 우리 사모하고 같이 한 번씩 들고 나가보면 얘는 나들이용, 어, 딱 나들이용, 하루 나들이용. 얘는 일 박 이 일은 충분하고 이 박 삼 일은 조금 모자란 듯 하지만 음, 뭐 별 차이는 없다. 자, 그러면 여기 뭐가 하나 없지? 요새 많이 쓰는 뭐 펠리칸, 펠리칸에서 나오는 아이스박스라든가 뭐 그 뭐 있잖아, 밤켈 뭐 많잖아. 그런 형식의 아이스박스는 난 별로 안 궁금하다. 음, 왜냐면 나 내 기준에 좀 못생겼다 걔들은. 그러니까 걔를 살 바에는 낚시용, 낚시용 아이스박스 있잖아, 큰 거, 하얗고 이렇게 미끈하게 고기처럼 빠진 아이스박스들이 있거든. 사실 그걸 사고 싶어. 그래서 나는 그 펠리칸, 이게 요즘 브랜드가 워낙 많아 가지고 펠리칸도 있고 밤켈도 있고 후야도 있고 뭐 지금 요번에 가보니까 락앤락도 있더라고. 근데 나는 사실 그 걔들이 별로 안 예뻐. 이쁜지를 잘 모르겠더라고. 근데 궁금하다 하면 뭐 한번 뭐 해볼 용의는 있는데, 어, 내가 화로 때만큼 얘들을 그렇게 막 궁금해하진 않는다 사실. 자, 그래서 뭐 지금 설명하느라고 한, 한 십 분? 십 분 정도 지났는데, 사실 그 필드에서 아이스박스를 쓰는 조건들이 사실상 다양하거든. 그래서 뭐 십 분마다 열 수도 있고, 특히 애들이 있는 집들은 물도 꺼내 먹어야 돼, 뭐도 꺼내 먹어야 돼, 막 그러면서 이제 열 손실이 계속 발생하는 것 같아. 나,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캠핑을 좀 자주 다녀보면 필요할 때만 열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온도, 뭐 내가 여기서 머물러야 되는 기간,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건데, 오늘은 그냥 한 번씩 꺼내는 조건으로 실험을, 실험을 실행할 것이다. 아, 씨, 아직도 덥다. 캠핑을 갔는데 맥주를 놔두고 온 거야. 안 사온 거지. 그래서 맥주를 사왔어. 그래서 이거를 넣어보겠다. 어, 별 변화는 없다. 역시 이게 아이스박스가 열지 않으면 열 손실이 잘 없어. 뭐든 다 똑같은 것 같아. 보자. 어, 얘는 좀 많이 좀 녹았네. 음, 얘도 의외로 잘 버틴다니까. 어, 됐니? 아이고, 씨. 어, 얘도 적당히 녹았다. 물도 적당히 생겼고. 으차. 얘도 이제, 이제 녹기 시작한다. 얘가 은근히 잘 버티네. 희한하네. 얘는 들어갈 데가 있나?
어, 얘도 많이 녹았, 얘도 녹았다. 이게 이제 시원한데 뜨거운 게 하나씩 들어가는 거잖아. 얘도 은근히 잘 버티네. 희한하다. 콜맨 애들이 쿨러를 잘 만드네. 자, 모비쿨. 모비쿨도 어, 녹기 시작한다. 어, 그냥 음, 이게 사실 꽉 채워놨으면 어떻게 되었을지도 잘 모르거든. 아, 온도 차이가 많이 나나봐. 좋아요. 아이씨, 자, 아, 시원하다. 자, 물이 적당히 녹았어요. 어, 적당히 녹았어요. 얼음이 물로 변하고 있지만 내가 봤을 때 내일 아침까지는 충분히 잘 버틸 것이다. 자, 얘도 이제 얘 얼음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한번 녹기 시작하면 이제 물이 생기니까 물하고 닿으면 많이 빨리 녹더라고. 얘도 아직은 버틸만 하다. 얘는 이제 물이 많다. 어, 물이 많아졌다. 어, 물이 많아졌다. 그리고 이것도 적당히 녹았다. 근데 아직 못 버틸 정도는 아니야. 스탠리. 어우, 얘는 어, 이 얼음 입자가 굉장히 고와졌어. 어, 물이, 그리고 물이 많이 생겼다. 이제 어, 물이 많이 생겼다. 어, 이것도 이제 막 흔들어진다. 어, 어, 많이 녹았어, 스탠리. 얘는 준수하다. 그리고 얼음 상태도 얘는 먹을 수 없다 아직. 그리고 얘, 얘는 이제 얘도 마실 수 있다. 어, 얘도 물 진행이 많이 됐다. 얘도 마실 수 있고. 자, 얘는 저기 스탠리 미니랑 어, 거의 비슷해 이제. 어, 얘도 물이 많아졌다. 우리가 아까 세 시? 세 시쯤 돼서 했는데 지금 아홉 시, 여섯 시간 좀 경과했거든. 어, 얘도 비슷하다. 지금 진행 상황은 어, 얘도 그냥 마실 수 있잖아. 물도 적당히 있고. 어, 두 개 다 그렇다. 얘도 물 진행이 좀 됐다. 아, 손 시려. 어, 얘도 물 진행이 좀 됐다. 스탠리 십오 점 일 리터랑 얘, 얘는 스탠리하고 제일 하위 등급에 속해 있다. 어, 나머지는 비슷비슷한데 지금 상황으로는 스탠리 이거 이십팔 점 삼 리터 얘인가? 얘가 조금 이 그룹 중에는 조금 낫다. 뭐 얘들은 뭐 이제는 뭐 필 받았지 뭐. 자, 모비쿨. 모비쿨은 사실 찬 공기가 나온다 그래도 저 이글루나 콜맨 뭐 이런 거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봐, 물 됐잖아 벌써 얘는. 음. 조금 양호하지만 일반적인 스틸 쿨러나 일반적인 아이스박스 성능하고 별 다를 게 없다. 그래서 얘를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거지. 자, 우리 냉동고 마이너스 십이 도까지 떨어졌네. 얘는 어, 물 따위는 찾아볼 수 없다. 얘는 여전히 땅땅하고, 맥주는 아직은 얼지 않았다. 자, 지금이 아홉 시니까 지금부터는 간단간단하게 빼먹는 것도 거의 없을 거야. 한 열 시, 열한 시쯤 돼서 조용하게 이제 맥주 한 잔 즐길 거면 맥주 정도야 꺼내 먹겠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아마 내 아침까지는 그냥 둘 거거든. 보통 뭐 캠핑 가서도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일 박 중에 첫날은 오늘 촬영을 종료한다. Hi. 아, 또 오늘 덥네. 짠! 어, 얼음이 거의 다 녹았네 이제. 어, 물, 이제 물에 있던 한 달 얼린 얼음들은 거의 다 녹았어. 얘도 아직 얼음이 좀 살아있긴 한데, 어, 음, 물을 한번 비워볼까? 얼만큼 남아있는지. 어, 얘는 좀 많이 남아있네. 이 정도 남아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에 얼음은 어, 꽤 많이 남아있다. 콜맨. 이글루는 똑같이 얼음이 조금 남아있긴 한데 콜맨보다는 조금 못하다. 얘도 얼음은 비슷하게 남아있다. 완전하게 다 녹은 물은 아직 없고, 맥주는 여전히 시원하다. 음, 우차. 얘도 얼음이 조금씩 남아있긴 하다. 근데 녹음 정도가 많다. 음, 아직 얼음도 남아있다. 음, 스탠리. 어제 하위권에 속한 스탠리 시작하네. 얘는 얼음은 없다. 어, 물 같은 경우도 어, 얼음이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음, 거의 어, 음, 조금 남아있다. 자, 아빠 스탠리. 얘는 어제 괜찮았거든, 밤에. 자, 얘는 여전히 괜찮다. 어, 얼음도 꽤 많이 살아있다. 음, 어, 저기 뭐야, 콜맨보다 조금 더, 좀 더 많이 살아있다. 그래서, 어, 얘는 그, 이, 이 녀석하고 비교는 하면 안 된다. 어, 큰, 큰 애는 콜맨보다 조금 더 잘 살아있네. 어, 얼음도. 이게 빙질이라 그러나? 예, 질도 아직, 음, 잘 살아있다. 그리고 얘들도 많이 남아있고. 레트로. 짠. 어, 얘도 생각보다 얼음이 살아있다. 어, 의외의 결과인데? 어, 물도 적당히 남아있고. 어, 얘도 남아있다. 어, 얘도 괜찮네. 자, 얘는, 음, 볼 수가 없네. 어, 얘는 얼음조차 없다. 어, 끝난 거야, 얘는. 자, 얘도, 어, 스탠리하고 얘도 같은 그룹이었잖아. 어, 근데 얘는 아직 얼음이 좀 남아있다. 이 내 손으로 닿이는 이 물 온도가 스탠리하고는 달라. 스탠리는 좀 밍밍했거든. 얘는 아직, 음, 어, 선더그리하다. 어, 선더그리하다. 그리고, 음, 얘도 얼음은 좀 남아있다. 자, 콜맨 레트로. 어, 얘도 아직 얼음이 남아있어. 어, 이것도 남아있고. 어, 남아있다. 자, 모비쿨. 어, 얘는 딱 저 콜맨이하고, 콜맨하고 스탠리하고 별 차이 없다. 자, 얘는 밤, 밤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십오 도까지 떨어져 있었네. 음, 얘는 똑같다. 맥주가 얼었다. 맥주가. 맥주가 얼었어, 밤 사이에. 이제 집에 가야지. 자, 짠. 아, 역시. 음, 얘는 그래도 이박 삼 일은 좀 부족한 것 같다. 근데 이박 삼 일 보통 잘 쓰잖아. 어, 요게 실상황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를 그거만 이해해 주면 되겠어. 얼음도 잘 남아있다. 자, 소프트 쿨러도 이제, 어, 얼음은 싹 다 녹았다. 아직도 물은 차고 물이 따뜻해지는 상황은 아직 없다. 얼음도 좀 남아있고, 어, 남아있다. 대망의 스탠리. 어, 물은 차지만 얘는 그냥 기능을 상실했다. 얘는, 어, 의외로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 음, 음, 좋다, 좋다. 자, 오, 얘도 준수하다. 그, 어, 이 레트로 쿨러 치고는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콜맨하고 거의 유사한 성능을 보여준다. 얘는, 음, 물이 이제 따뜻해지고 있다. 자, 오늘 또 의외의 결과, 어, 얘도 녹긴 다 녹았다. 얘도 이제 상실하기 시작했다. 지금 거의 뭐 이십사 시간 다 돼간다. 자, 얘도, 얘도 아직 살아있다. 어. 예, 콜맨 애들이 잘 만드는 것 같아. 얘도 콜맨 정도의 성능은 보여준다. 어, 근데 뭐, 음, 하지마. 이거 사지마. 해가 지금 중천에 내 딱 머리 위에 있거든. 근데 마이너스 십오를 계속, 십이를 계속 찍는 거 보니까 얘는 그냥 물 자체가 없어. 사실 나는 예상하기로 저 십오 점 일 리터는 사실 신뢰를 안 했거든. 그래서 큰 녀석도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큰 녀석은 의외로 아주 어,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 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는 어, 저 스탠리 아빠 생각보다 오래 간다 얘는. 그래서 얘는 괜찮은 것 같다. 얘 어, 레트로 쿨러도 생각보다 괜찮다. 의외로 얘도 어, 공짜 쿨러 치고는 꽤 쓸만한 성능이다. 어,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괜찮네 얘도. 그래서 아이스박스는 그냥 취향에 맞게 예쁜 거 사. 어, 예쁜 거 사고, 어, 이박 삼일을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은 하지 마. 중간에 얼음을 보충하지 않는 이상은 내가 봤을 때 고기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은 이박 삼일을 지금 날씨, 그러니까 초가을까지는 조금 힘들다고 봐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름에 식중독 같은 거 많이 걸리니까 얼음을 항상 보충해서 시원하게, 어, 탈 없이, 어, 캠핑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자. 어, 끝.